뭐 화장도 안 하고 들어있잖아.
저기 여기서 밀려나갔구나.
안 돼.
이런 자리에서 그때 그 전에 벌풀하고 할 때 수건 여기다
화장하고 오셔야 돼. 화장하셔야 돼.
아니 저
쳐드렸어.
해드릴 거야.
박철용이 빨갛게 안 하면 돼.
그럼 순서가 안 돼.
맞아, 맞아.
진하게 안 해, 우리는.
오래됐지, 오래됐어.
그러면 아 죽어.
그때 벌풀하고
나오는 거지 뭐.
그저 주름 있게 나와야지.
응.
죽을 사람 그래 너무 젊어서 죽어서 아깝다 그러잖아.
아니요.
괜찮아.
화장을 해도 그대로 나와.
지 아들.
이렇게.
가도 돼?
이렇게 많이
화장 안 해도 돼. 여기 하셔야 돼.
하셔야.
숨도 못 쉬어. 잘 됐어 이제.
머리 숱이 없어서
자, 어르신 그 상태에서 턱만 좀 내려.
단발머리.
턱. 그렇지, 그렇지.
여기 쳐다보셔.
응.
됐어요?
비누밖에 안 돼.
나이가 먹으면은
화장이라는 게
애기씨 조금 턱 좀.
여기요.
비누 대신
올리셔?
얼굴이
한 사흘은 씻지 마.
안 발라요, 바르면.
조금만.
틀려져.
찍었어요, 형님?
오케이.
비대칭이야. 그대로 계셔요.
왜 없어 그래?
핸드폰 번호나 집 번호.
그러면은 여기 다 집성촌이면은 다 친척이잖아요.
5998? 5998에 예.
전신애가 그렇죠. 전신애가 한 70%.
556. 네, 화성님.
그럼 다 친척이잖아요, 그죠?
그렇죠. 다 관계가지고 다.
되셨어요.
그러니까 옛날 같으면 나이가 어려도 뭐 이렇게 뭐 아저씨, 할아버지 다 했는데 지금 안 그러죠.
가서 옷 갈아입으셔요.
<laughs>
촌수가 높으면
이쪽으로 조금만. 아니야, 너무 많이 갔어.
움직이지 마시고 제가 해드릴게.
됐어, 오케이, 오케이.
가만히 계셔요.
한 번만 찍을 거예요. 마지막 하나.
화장하셔가지고.
아까워서.
여기 앉으셔요.
를 바꿔야 되겠는데.
너무
여기가 앞에 안 모여져.
그러면은 더 열이 있어서 이거는 여기 이 정도로 받아야겠다.
그냥
거리?
이거 안 덮여 이거.
여기는 들어갈 거 없지 이제.
야, 이거 피스 뼈?
잡아줄게, 잡아줄게.
피스 뼈 아프냐? 피스.
아니, 그냥 줘.
어?
그냥 줘.
그냥 줘?
저기 자동 드라이버를 하나 갖고 갈까? 갈까?
자동 드라이버 비싸잖아.
아, 있어 집에 내가. 이거 이동할 때마다 나 들고 다니지 뭐 드라이버 하나 가지고. 근데 6월 8일은 내가.